상당히 굉장히 어려운 책을 한번 읽었습니다. 국가가 할 일은 무엇인가? 개인적으로 다 이헌재 씨의 평이 대단하죠. 국가적인 위기도 김대중 대통령 때 총진두 지휘했고, 노무현 대통령 때 카드 대란 등등 큰 경제 문제에 이게 집약적인 일을 했고, 또 대우 그룹에 대한 이러한 평가도 200% 기준으로 밀어붙여서 그 내용이 소개되는데요. 하여간 이헌재 씨가 이야기하는 이 4차 산업혁명 시대에 국가가 해야 될 일, 그리고 각종 그 전반적인 직업의 변화, 그 다음에 뭐 세제 등등, 그리고 또 다음 세대는 어떠한 환경에서 어떠한 경제활동을 할 것인가, 너무나도 중요한 내용이 들어있는데요. 특히 통일과 권력구조에 대해서도 일가견 있게 말씀하십니다. 통일은 공존국가, 그러니까 탈북민이 더 숫자가 많아지면 우리가 감당 못한다. 북한과 이 평화적인 공존만이 우리도 살고 북한도 산다. 그 통일이라기보다는 그냥 공존을 말씀하시고요. 권력구조는 이제 독일식 비례대표제 5% 이상의 득표가 나오는 정당의 대표가 국회에 진입을 해서 그러한 목소리가 반영되는 그러한 지배. 그 다음에 이거 지금 대통령제로서는 다양한 문제를 다 슈퍼맨처럼 일할 수 있는 사회가 아니기 때문에 내각제 형태로 해서 다양한 목소리가 서로 합의하는 권력구조를 말씀하십니다. 상당 부분 정말 이해가 되고요. 이헌재 전 부총리님의 의견에 동의하게 됩니다. 그러면 책 내용을 소개하겠습니다. 처음에 딱 나오면 촛불의 열망, 진짜로 변화로 이어지려면 이게 대한민국 사회는 지금 중대한 전환점에 있다. 경제 성장률 높이는 일은 이제 더 이상 국가의 과제도 아니고 그렇게 해서도 안 된다. 한국은 고령사회로 들어가고 있고 과거 산업구조의 선단식 이러한 구조, 대기업 의존 구조에서 이제는 탈피해야 된다. 그리고 이제는 뭐 국가가 일자리를 창출하는 것은 국가의 일이 아니다.
이게는 플랫폼, 낡은 시스템을 과감하게 드러내주고 이제는 다양한 사람들이 기업과 개인들이 해야 될 일이다. 이렇게 주장하고요. 이제 자기 세대는 끝났다. 이제 70대시죠. 그 각 분야에서 주도권은 이제 30, 40대가 해야 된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국가의 역할, 헌법의 내용이 잘 돼 있다고, 헌법의 인간다운 생활이 무엇인지, 헌법 내용 중에서 경제성장 부분도 적정한 소득 분배나 시장의 지배와 경제력 남용 방지, 경제 주체 간 조화에 대한 부분들이 소홀했다. 성장만 추구하다가 우리 헌법이 조금도 좌파적이지 않은 헌법이다. 그러나 이전 기득권 세력이 과 민주화 세력이 최소한 합의를 통해서 1987년도 헌법을 만들었는데, 이제 헌법 제119조 1항과 2항 경제 주체 간의 조화를 이루도록 시장 경제력의 남용을 막을 것, 그것이 국가적으로다가 해야 될 일이다 라고 얘기하십니다. 그러니까 헌법 공부도 다시 한번 개헌할 적에 이런 것을 담아가지고 개헌을 해야 됩니다. 그 다음에 이제 대통령 중심제에 손을 대야 된다. 이게 맞는 말인 것 같아요. 이제는 1970년대에 어떠한 식으로 경제성장이 이뤘는지 여기 표현이 이러네요. 렌트 배분. 그러니까 지금 불평등 사회구조는 72년 체제라고 정의하면서 3차 경제개발 5개년 계획 발표하면서 많은 부분을 재벌들한테 집중적으로다가 중화공업, 수출출도 밀어줍니다. 이게 이제는 그 렌트 배분이라고 하네요. 그리고 이제는 그 많은 이제 일반인들도 이제 구매력이 생기면서 그 소비에 동참하게 됐고, 그러나 이제 국가가 끌어온 거 재벌 정경유착 이런 거 소수 독점권 이런 것으로 쭉 성장해 왔지만, 이제는 신자유주의, 그래서 IMF 구제금융 전후에 이제 본격적으로다가 글로벌 사회 경쟁에 노출되면서 이제 변화가 시작됐다고 합니다. 저 90년대까지만 해도 주요 경제학자들은 그냥 빈부격차보다는 그 격차가 커지는 것을 도리어 긍정적으로 보고 경쟁을 유발하고 하는 것이 효율성이 높았다고 그런 논리로다가 경제성장을 이뤘죠. 이제는 분배와 재분배 강화하는 선택을 해야 되는데, 이제 문민정부 때 부패 척결, 국민의 정부 때 기초생활보장제, 국민연금, 사회보장 강화, 그러면서 복지가 조금씩 이제 강화됐고, 우리나라는 현재 상위 10%의 소득 집중도가 45%가량 나오는데, 이게 국가가 적정하게 개입을 했다면 이렇게까지 심해지는 않았을 것이다. 산업정책의 출발은 인허가권, 이제는 이런 거 인허가권을 렌트 배분은 내려놓고 좀 더 공정한 경쟁. 박근혜 정부를 비판합니다. 창조경제 한다면서 각 지역별로다가 혁신센터를 만들어 놓는다 하는데, 결국은 재벌들에게 이권, 지역사업권, 개발권을 넘겨주는 그런 일을 해온 거라고 합니다. 국민의 정부 때 ICT 기술 발전 이거 투자한 것은 정말 다행스러운 얘기고요. 참여정부 때도 영화산업 생태계를 바꿨지 않습니까? 그 이후로 더욱더 질 좋은 영화가 나왔다 이렇게 평가하고요. 저는 재벌 기업들이 렌트 비즈니스로 이제 근본적으로 다 경쟁력을 잃어버렸기 때문에 그 기업이 이제 관료 조직화 되어버렸다고 합니다. 2016년도 갤럭시 노트 7 배터리 폭발 때 굉장히 늑장 대응한 거로서 관료 조직화된 것을 얘기합니다. 우리 사회 기득권층이 지금 뭐 하여간 기득권층의 어떤 그런 것이 많이 이제는 기본소득 도입하는 것이 시대 정신이라고 합니다. 헌법 119조에 국가는 적정한 소득의 분배를 유지하라고 되어 있습니다. 이거 뭐 소득정책은 이헌재 장관님은 과감하게 소비자에게 공적자원을 직접 투입할 충분한 이유가 많다고 합니다. 근로장려금이나 유효수요 창출하는 경쟁정책의 하나일 뿐 전혀 낯선 개념이 아니라고 하네요. 그래서 기본소득에 대한 개념을 이제는 또 교육도 나옵니다. 교육도 이제는 16살까지는 교육과 의료, 뭐 그 주택, 주거 이 부분은 국가가 보장을 해줘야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사람들이 일자리 잃더라도 가족이 붕괴되거나 생계가 위협받는 일이 없도록 해야 된다고 합니다.
저는 일자리인데요. 일자리가 더 이제는 늘어나는 것은 어렵다고 하네요. 이게 좀 정말 그 아이들 기준으로 다 복지 구조를 짜서 주거, 교육, 소득 을 지원해주는 북유럽 복지국가의 접근법, 출산율을 높이는 거, 16살까지 들어가는 모든 비용을 정부가 책임지는 그런 것을 말씀하십니다. 그리고 동일노동, 동일임금, 이거는 전 일본도 적극적으로 이제 시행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해서 정규직, 비정규직에 대한 차이가 비정규직을 많이 만들 수밖에 없다면 동일노동, 동일 임금을 적용해야 된다고 합니다. 이게 이제는 원자력 발전, 이것도 이제는 독일에서 중지한 것처럼 우리도 에너지 문제를 볼 적에 지금 뭐 이거에 대한 결정은 이제는 이게 맞습니다. 원자력은 더 이상 의존하면 안 되고 힘들더라도 나가야 됩니다. 변화에 대한 출발점. 이헌재 부총리님은 국채 발행으로다가 매입 공공임대 확 늘리자. 우리가 뭐 국채를 발행하면 뭐 굉장히 뭐 나라 빚이 많아진다. 그게 아니고 국채로다가 해서 집을 많이 매입한 다음에 월세를 연리에 3% 정도로 해가지고 월세를 받으면 국채에 대한 이자가 나오는 거기 때문에 그것은 국채를 많이 늘리더라도 이자 수입이 늘어나는 거기 때문에 국채를 늘리는 거에 대한 부담을 가질 필요가 없다는 거예요. 그래서 국채로 다 뭐 20만 호를 막 매입한다거나 매입료는 월세, 주변 월세의 절반으로 하더라도 3%보다 높다는 거예요. 네덜란드처럼 뭐 장기 임대 이런 거, 하여간 이렇게 이제 이런 식으로 다 얘기를 들으니까 이게 확 이해가 되네요. 그리고 경제부총리가 얘기하니까 확실히 그 신뢰도도 있고.
하여간 그 학교 교육도 이렇게 지금 같은 이러한 교육이 아닌 좋은 삶을 살 수 있는 방법을 찾아가는 교육. 그 다음에 뭐 어느 정도 그 본인이 글을 써서 자기 표현하는 걸 강화. 이렇게 뭐 옛날처럼 뭐 읽기 쓰기 수리 이게 아니고 이러한 교육을 해야 된다. 그리고 협력할 줄 아는 사람. 개별 성취도는 각자 하는 거지만 교육이 협력하고 그렇게 나가는 방향으로다가 설명을 하고요. 영재교육, 재교육을 반대하면서 하여간 중등교육 받은 사람이면 자기 생각을 글로 표현하고 논리적인 사고를 펼칠 수 있는 그런 교육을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언론 구조도 이렇게 뭐 명문대나고 이런 시스템이 아닌 지방 언론부터 출발해서 실적을 쌓아가는 방식. 그 다음에 이제 근로장려금 참여정부 때 처음 도입했는데 이것은 벌써 사회 안전망에서 최저임금 인상하는 거하고 적정소득 올리는 거하고 같이 결합돼서 이게 이제는 굉장히 좋은 정책인데 이명박 정부 때 근로장려금이 대폭 다시 축소되었다고 하네요. 그 최저임금을 인상을 안 하고 있으면 그래서 이제 악순환에 대한 것을 얘기합니다. 이렇게 되면은 최저임금 수준을 계속 오르지 않고 머물러 있으면은 그것 때문에 전반적인 근로자의 소득이 덩달아 계속 낮은 수준에 머물기 때문에 이것은 이거 자체가 사회 선순환에 장애가 있다 이거죠. 그 다음에 이제 40시간, 주 40시간 일하고서 자기 생계를 담당할 만한 돈이 벌게끔 그렇게 국가적인 그 보조가 일단은 주거, 교육, 의료 등 이것 쪽에 투입이 돼서 주 40시간 일하고서 이 경제 활동이 가능하게끔 하는 소득구조. 그래서 뭐 여기서는 이헌재 부총리는 최저임금을 과감하게 올리고 그 차이를 영세업자를 어느 일정 정도 지원을 하는 것이 더 효과적이다, 이렇게 얘기하십니다. 그리고 동일노동 동일임금 적용도 그 원청이건 하청이건 간에 이것은 사실 선진국에서도 굉장한 논란 속에서 진행됐던 거죠. 그러니까 2차, 3차 하청기업에 속해 있는 사람들도 동일노동 동일임금이 적용되면서 이게 소득의 차이를 줄일 수 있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렇게 이러한 것을 그 경험이 많은 이거 청년 부총리 얘기를 들으니까 이해가 됩니다. 이게 이제 기업에서는 잔업이 일상화된 사람들은 기업들이 이것이 훨씬 더 이득이기 때문에 그렇다고 합니다. 파견이나 예외주를 주는 것도 마찬가지예요. 하여간 이런 식으로다가 그 기업들이 변모했는데 차라리 이것을 과감하게 고용 형태를 정규직, 비정규직 이 두 개로 보지 말고 5년이나 10년 단위의 고용 계약 형태로 하고 동일 노동 동일 임금을 철저하게 지키도록 밀어붙였으면 차라리 지금 같은 이런 정규직, 비정규직 문제가 더 많이 부각이 되지 않았을 것이다. 그러니까 이런 것이 장기적으로 추진되려면요, 권력구조가 대통령제가 아닌 이러한 비례 대표제로 해서 사회적 합의가 이루어지면은 정권이 바뀌어도 이런 것은 지켜져야 된다고 봅니다. 그래서 권력구조가 참 바뀌어야 되는 것이 참 중요한 것 같아요. 하여간 여기 계속 다시 반복돼서 나옵니다. 그러니까 이제는 정규직 뭐 기준도 2년 이상 지속되는 업무를 시키려면 정규직으로 해야 된다거나 어떤 기술력 사람을 바꿔서 기술 교육시킨다면 2년 이상 한다면 고용한다거나 이런 식으로다가 조건을 따라서 정규직 비정규직으로 나눈다거나, 그 다음 핀란드에서 이제 기본소득제 이제 실험이 들어간 것을 소개합니다. 근데 그건 아직 결론이 안 나왔으니까. 우리도 이제 단계적으로다가 노인계층에는 기초연금, 아동에게는 아동수당, 청년에는 청년배당, 실업은 실업급여, 예비 창업자에 대해 이렇게 해서 기본소득 개념이 배어 들어가도록 이렇게 얘기를 하네요. 정말 너무 많은 내용이 있습니다. 하여간 뭐 여러 학자 내용도 나오는데 여기 이게 나와요. 기술의 발전의 과실을 기업 소유자만의 것이 아니다. 이것은 대표적 학자 마리아나 마추카토, 영국에 있는 대학 교수인데요. 기술 혁신, 그러니까 잉여를 제대로 배분하기 위해서는 이렇게 이러한 그 부가가치를 사회가 적절하게 회수할 수 있도록 하는 거. 저는 미국 사회가 그동안 기술면에서는 세계를 선도했지만 이러한 정책면에서는 특별한 비전이 없이 트럼프가 들어와서 뭐 폐쇄주의, 무역보호주의, 뭐 사회적 간접자본 투자 등등 했지만 우리가 이미 4대강 사업으로다가 SOC 투자가 일자리에 관계가 없다는 것이 충분히 증명이 됐다고 합니다. 그러니까 이명박 정부는 정말 최악의 악을 일만 하고 나쁜 돈뜯기 짓만 하다 갔어요. 이명박은 감옥에서 죽어야 됩니다.
하여간 직업이 창조하는 일, 여러 가지 사람을 돌보는 일, 그리고 사람 간에 연결하는 일, 이런 것은 뭐 지능, 뭐 기술이 발전하더라도 이것은 사람이 해야 될 일이죠. 그래서 그러한 쪽으로다가 직업이 많아져야 된다는 거. 하여간 뭐 조선업과 해운업에 뭐 수십조 투자한 거는 정부가 손을 대서 망친 케이스다. 중소기업 지원도 소득정책, 그러니까는 이게 근로 급여를 올리고 그 부분을 지원하고, 그 다음에 기술 개발에 지원하고, 이 정도로 얘기하네요. 그리고 이 뭐 규제나 뭐 규제 개혁 얘기하지만 이게 기득권 이득이 보장되는 쪽이 아닌 이거 신규 진입자도 들어올 수 있도록 그러한 것으로 설명합니다. 하여간 뭐 여기 보면 또 규제를 뭐 풀지 않고 참여로 푸는 방법, 이것도 표현이 재밌네요. 예를 들어 대형마트가 들어올 경우에 주변 상인들에게 먼저 참여할 기회를 준다거나 이런 식으로 다 해서 얘기하고요. 이전 애교 통일 나옵니다. 애교 통일. 우리나라는 그래도 70%가 중도 상식을 갖는 사람들이 많으니까 이 남북 분단의 미국과 중국의 균형추, 그리고 이런 문제도 대통령제는 부합되지 않는다고 봅니다. 이게 사회적 합의를 이끌어서 정책을 밀고 나가는 것은 독일형 정치체도, 그리고 이제 통일에 대한 것을 매달리지 말고 공존, 대한민국의 공존, 그 다음에 뭐 탈북주민을 우리가 3만 명에서 5만 명 정도랑 커버하지만 만약에 그 이상 온다면은 10만 명, 20만씩 온다면 우리 사회도 이걸 해결을 못한다고 합니다. 예, 그래서 북한 사회를 최대한 유지하게 해서 공존하는 쪽으로 가야 된다. 그 다음에 이제 국채 발행, 이거 뭐 이런 건 증세, 양적 완화 모두 가능하다, 이렇게 표현하십니다. 국채 빚 늘리는 거, 이거는 국채 발행을 해서 그 뭐 주택에 투자한다든가 해가지고 이래서 개인의 위험을 줄여주는 거죠. 개인들이 전부 다 주택에 돈을 올인하고 있는데 그쪽을 줄여주면서 일정한 소득을 올릴 수 있도록 해주는 쪽으로 해야 된다고 합니다.
그리고 자산의 예전 그동안의 전통적인 뭐 진보주의자들 뭐 직접세, 뭐 법인세, 개인소득세 뭐 이런 거로 올려야 된다 막 주장하는데, 이제는 사회 구조가 그 뭐 법인세도 뭐 이게 법인세도 기업들이 우리나라에만 내는 게 아니라 뭐 기업들이 대부분 또 국제화 됐기 때문에 3분의 1을 외국에 내고 있다고 합니다. 그렇기 때문에 자산에 매기는 세금이나 소비에다가 세금을 무는 것을 적극적으로 다 더 해야 된다. 이것도 그동안 알았던 거와 많이 다르네요. 이렇게 이 변화하는 경제활동에서 경제부총리님이 이런 걸 제시하십니다. 미국의 트럼프 현상은 정말 퇴행적인 거였다. 이제는 뭐 생산성 이게 아니라 연공서열 이런 것도 아니고 이제는 사회 중심을 30, 40대 기준으로 해서 이게 정치인들이 뭐 합의한 게 아니라 시민들이 수위해서 진영놀이를 탈피하고, 그리고 한국의 핵심 정치 문제가 이제 다수 의견을 지배하는 1980년도 헌법인데 이젠 소수 의견이 들어오는 독일형 기초로 하자. 그 다음에 이제는 공무원들도 이제는 부처 간 이기주의 없애서 공무원이 소셜 워커, 그리고 중앙에서 지방으로 다 많이 내려보내야 된다고 합니다. 이렇게 이제는 서양의 얘기를 하네요. 유럽이나 카톨릭 교회 같이 1000년 이상 지속된 것은 가장 단위에서 문제를 해결하면서 해결이 안 되는 것을 위로 올리기 때문에 중앙정부는 아래 단위에서 해결 못한 것만 하는데, 결국은 대통령은 외교나 안보 역할 정도만 담당하고 밑에서 다 해결되는 구조. 중앙정부가 뭐 세금 이거는 최소한 30%는 지방에 주고, 이거 재밌는 부분이 있어요. 인구의 반비례해서 주는, 그러니까 임금 밀도가 낮은 데를 돈을 더 많이 줘서 임금가 유입되는 데 쓰도록 이렇게 한다는 것도 돼야 되고요. 이 뭐 이제 젊은이들이 이제는 새로운 가치에 도전하는 거, 예를 들어 뭐 장애인 일자리 만드는 베어커터, 청년들이 주거 문제 뭐 등등 이렇게 다양하게 사람과 사람 간에 연결하는 이런 쪽에 공동체 책임을 만들고, 국가가 교육과 주거를 지원하고 젊은이들한테는 평평한 운동장을 만들어서 이제 더 이상 기득권이 유지되지 않고 공정한 경쟁, 뭐 기업의 생태계, 이렇게 얘기하면서 책을 마무리 짓습니다. 이헌재 경제부총리와 그 다음에 누굽니까? 이원재, 이분은 뭐 여시재 무슨 거기에 대표이신 것 같아요. 중요한 주제인데 뭐 그냥 제가 소개하는 수준이고 제가 뭐 이해를 했다고 볼 수는 없습니다. 예, 국가가 할 일은 무엇인가 소개했습니다.